오늘 데이트 나왔잖아.
음.
뭐 하고 싶었어?
나?
어.
근데 좀 이건 둘이 하는 데이트니까 또 경쟁 붙여서 뭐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거 좀 나은 것 같아.
응. 음.
너는 뭐 하고 싶었는데?
나는 형이랑 있으면 다 좋지. <laughs> 왜?
와, 여기 산 진짜 이쁘다. 완전 초록색이야, 여기는 또.
형이 더 예뻐.
그만해. <laughs> 그만해. 오랜만에 꽁냥꽁냥한 느낌도 좀 들고요. 여기 와서 처음으로 설레본 것 같아요.
넌 너무 좋아. 뭘 하든 간에 좋은 것 같아. 나는 지금 모든 게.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어, 나도 좋아. 아, 여기 바로 시작인데? 괜찮겠어?
나?
어.
근데 나 출렁다리 너무 무서워. 나 고소공포증 있잖아.
아, 그렇게 높진 않은데? 한번 가보자.
가보자.
출렁출렁. 안 흔들리는데?
잘 모르겠는데? 잠시만. 아, 내가 움직이는 대로 다, 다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
음.
난 이게 이 느낌이 너무 싫은 거야. 난 앞으로 가고 싶은데 옆으로 흔들리는데.
아유, 안 흔들린다 생각하고 가면 돼. 이런 거 못 쳐다보는 거 아니야, 그치, 밑에.
어,
그치?
아,
그치?
우리 바깥 풍경 보면 <laughs> 난 너무 싫어.
뛰어갈래, 그러면? 뛰어갈래?
우리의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뛰어갈래? 빨리 가도 되잖아.
아, 잠깐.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가면 되잖아.
같이 가, 같이 가. 그냥 그때 저 고소공포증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하늘을 봤어요. 하늘을 봤는데 풍경도 너무 예뻤었고 날씨도 너무 좋았었고 바람도 너무 이쁘게 불었었고 형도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모르겠다 하고 그냥 손잡자.
여기서 손을 잡자고요?
네.
안 돼요. 부끄럽단 말이야.
형 좋아 죽겠다. 그치? 응? 좋아 죽겠다. 앞섰나?
제가 또 무-, 무뚝뚝한 편이라 좀 사람들 많은 데서 그러는 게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좋았습니다.